시장에 들리는 모든 정보, 뉴스 또는 받아 적어요. 시장에 들리는 모든 주식에 대한 정보는 찌라시다. 뭐, 모 분이, 모 유명한 분이 한 얘기죠. 찌라시 얘기. 모든 정보는 찌라시. 찌라시는 뭐냐면 신문에 광고지 이렇게 끼워서 들어오는 거 있죠. 광고. 그러면 다른 말로 뭐야? 시장에 들리는 모든 소리는 큰 손의 광고다잖아요. 다른 말로 쓰면 쓰세요. 오늘 이것만 이해하고 돌아가도 여러분은 이게 수백억짜리 이 지금 정보를 듣고 계신 겁니다. 이게 진짜 정보야. 찌라시는 뭐죠? 광고지예요. 개인 투자가들이 모두 돈을 잃는 이유 정리해볼까요? 다 찌라시 보고 구매 의식이 생겨서 사잖아요. 여러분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소리를 나쁜 소리 나는 종목 사요? 나쁜 소리 들리는 종목 사면 단숨에 대박나. <clears throat> 작년 연초에 제가 여러분에게 삼성전자를 보내드릴 때 여러분 그때 삼성전자가 이뻐 보였고 하이닉스가 이뻐 보였어요? 연초에 안 이뻤죠? 어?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없으면 어디 가서 주식 투자 한다 소리 하지 말아야지. 아니 뭐 여기서 뭐 또 빨리 팔았어도 뭐 어, 이만큼이라도 먹었으면 돼. 이만큼만 먹었어도. 그죠? 자, 정리해 볼까요? 일 번 시장에 들리는 모든 정보는 찌라시다. 이 번 시장에서 돈을 잃은 사람들은 모두 찌라시, 광고를 듣고 매수했기 때문에 소비자가 됐다잖아. 답은 나온 거야. 여러분이 돈을 잃은, 잃은 이유가 뭐예요? 소비자가 됐기 때문에. 광고 보고. 많은 여러분 돈을 지고 지갑에서 지급을 할 때는요, 저한테 이익 있을 때만 돈을 냅니다. 저에게 이익이 없으면 돈을 지불하지 않아요. 내가 손해볼 것 같은데 돈 내는 놈 있어요? 그러면 착한 놈이지. 그러면 돈 버는겨. 자, 여기서 어, 제가 <clears throat> 참 여기가 괴로웠던 게 뭐냐면 삼성전자 추천하면서 마음에 안 들었던 자리가 여기가 그렇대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제 주변에 삼성에 간부하던 분들을 한 두어 번 알고 있어요. 대학원 동기예요. 서울대 동기, 단국대 동기 한 분씩 계신데 이분들이 삼성전자가 주가가 더 올라갈지 않다. 희망이 없다. 전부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비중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담는 게 아니고 많이 담아야 우리 양주 삼 퍼센트만 담으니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래도 이게 명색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종목인데 지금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찌라시였죠, 그게 다. 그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자, 두 가지예요. 하나는 큰손이 의도적으로 퍼뜨리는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분들은 삼성전자 가까이에서 대주주에게 뭔가 들었을 거예요. 대주주의 얘기를 대변한 거예요. 진짜 백이 큰손, 대주주. 대주주의 뭐였죠? 대주주의 그 역정보 또는 어 자기들이 사고 싶어한 고춧가루, 그지? 고춧가루 뭔지 알죠? 고춧가루 뿌린 거지, 고춧가루. 근데 이분들은 에, 대주주한테 들은 얘기가 있을 거예요. 삼성전자 전망이 없고. 그때 우리가 그랬잖아요. 에, 아이폰, 에, 애플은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삼성전자는 공장이 있어서 안 된다. 특히 어떤 전문가가 에, 여러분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유명한 유명한 펀드 매니저 그런 얘기 했죠? 삼성전자는 하드웨어 때문에 안 돼. 애플은 하드웨어가 없어서 소프트웨어만 있어서 가뿐가뿐하게 댕겨. 근데 그때 내가 뭐라 그랬어요? 하드웨어가 독일을 봐라. 공장이 없으면 나중에 장기로 가기 힘들다. 한 방에 훅 간다. 공장이 있는 게 축복이다. 지금 현실로 나타나고 있어요? 안 나타나고 있어요? 가면서 현성전자 오늘 이거 왜 이러냐. 이러시면 안 되는데. <laughs> 음. 자, 정리됐어요? 아까 정리하라는 거 정리됐나요? 시장에 들리는 것은 모두 어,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들이 시장에 듣고 있는 모든 정보는 찌라시예요. 큰 손에 의도적으로 신문에 기사도 쓰기도 하고 저렇게 유명한 사람들을 통해서 어, 어, 내부자들에 의해서 밖으로 나, 말이 나가게 만들고 이거 다 들은 우리는 뭐야? 그죠? 시장에 들리는 모든 정보는 찌라시다. 그지? 광고를 듣고 소비가 됐기 때문에 돈을 잃은 것이요. 응? 지금까지 주식에서 돈을 잃어서 아직도 어, 주식으로 돈을 따보지 못한 분들은 칠 번 쭉 한번 눌러보세요. 칠 번. 아직까지 계좌에 원금 회복이 안 된 분들 칠 번 쫙 눌러보세요. 눌러봐 괜찮아요. 분들 중에서 선착순으로 누른 분 세 사람은 제가 특별히 음, <clears throat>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clears throat> 어떤 선물일까요? 예, 브이아이피 클럽에 일주일간 칠자 눌렀죠. 칠자. 세 분만 완 성공시대 부자 함께라면 조한이님 세 분만 일주일간 초대해서 돈 버는 게 뭔지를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꾸물꾸물 됐습니다. 아, 제가 놀라가지고 괜히. 어, 부자아빠하고 어, 지금 돈을 지금까지도 잃고 고생, 고통받고 있는 분들은 편지를 쓰세요. 부자아빠한테 편지를 쓰면은 어, 제가 어, 본인의 사연을 듣고 어, 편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죠? 어, 편지를 읽어보고 <clears throat> 어디다 쓰면 그냥 게시 다음 카페 쓰면 더 좋아요. 다음 카페 쓰면은 음, 어, 내가 아주 어, 우리가 정리하다 말하는데 그거 마저 정리하고 끝내자고요. 자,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그렇다면은 시장에 들리는 모든 정보는 찌라시다. 광고 듣고 소비자가 되었기 때문에 돈을 잃는 것이다. 그죠? 돈 벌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제 돈 버는 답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어떻게 해야 돼? 돈 버는 방법. 응? 답은 나왔는데. 삼 번 뭐예요? 뉴스를 보지 마라? <clears throat> 자, 삼 번. 비밀은 대가들의 책 속에 있잖아요. 거기 돈 들었어요. 자, 명인들의 책 속에 있잖아요. 다섯 번째, 시장에 들리는 모든 정보는 가짜 찌라시다. 광고 듣고 소비자가 들었기 때문에 돈을 잃었다. 비밀은 대가들의 책 속에 있다. 네 번째 뭐야? 돈 번 사람 옆에 가면 돈 벌잖아. 돈 번 계좌 그대로 따라하면 돈 벌잖아. 아, 답은 간단한데 자꾸 짱구들 굴려, 짱구들. 아이고, 책도 볼 필요 없어. 머리 아파 죽겠네 진짜. 책 보려면 머리 안 아파? 어. 여보 여봐요. 어. 동국제강 여러분 이번에 무료 추천줘 주었죠? 그지? 써. 네 번째, 돈 번 계좌 옆으로 가라. 결국, 결국 뭐야? 고수 옆에, 계좌 옆에 가는 게 맞는 거잖아. 야, 이거 봐. 여러분 동국제강 내가 무료 주었지? 오늘 동국제강 어때요? 전부 아이티에 미쳐있는데 아이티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동국제강도 오늘 무료 추천주 가서 좀 받아본겨? 응?
응? 너희가 무료 추천주 맛을 알아? 이미 작년 일월 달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 다 줬잖아요. 응? 응? 에이 참. 답은 다 나와서 이제, 이제 도, 근데 사람들이 변하질 않아요. 변하질 않아요. 예, 실천하지 않아. 어제 하던 그대로 그 매매 그냥 하고 있어. 맞아 틀려요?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음. 그죠? 변하질 않아요. 여러분 가정으로 전체 메일로 삼성전자 이미 메일로도 보내줬어요. 근데 삼성전자 막 무방에서 삼성전자 막 욕한 전문가들 많이 있대요. 여름에 막. 아, 삼성전자 그거 뭐 느려가지고 언제가? 빨리 가려면 뭐 그냥 뭐 그 거시기로 사야 된다고. 삼성전자 빨리 잘 가네 뭐. 응? 응. 그치? 예, 예. 그 세이매님 예, 다섯 번째 예. 부자가 되는 방법은 뭔지 아세요? 어제 하던 일을 바꿔야 돼요. 오늘 바로 여러분 실천하셔야 돼요. 대개 공부하러 내일 가야지, 모레 가야지. 그러다가 그냥 공짜 방송이나 봐야지. <laughs> 미친놈이네. 하이닉스가 지금 제일 센데. 그, 그런 미친놈 아니야? 하이닉스가 제일 세네 내가 보니까 지금. 그지? <clears throat> 대개 욕먹은 종목이 대, 주도주야. 대바닥은 욕을 먹어야 돼. 봐라. 욕먹으면 간다. 요번에도 보니까 용감한 자가 미인을 쟁취한다. 그런 얘기 있어 없어? 어? 자, 이 계좌 한번 보라고. 이 계좌 보면 기가 막히지. 여기 뭐 있나 봐봐. 오늘 여러분에게 무료 추천주 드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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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동국제강, 동국제강 날라가지. 동국제강. 예? 여기 봐. 롯데케미칼 여기 있지. 풍산 있지. 풍산. 자, 그럼 오늘 차트 한번 보자고. 동국제강 무료 추천 줬는데, 음.
음. 날라갔네? 날라갔어. 삼성전자보다 더 좋다 오늘은 진짜. 하이닉스가 뭐 구 퍼센트씩 갈 수 있냐? 갈 수 있어? 근데 오늘 주면 이거 나쁜 놈이야. 오늘 주면. 그지? 미리 줘야 돼. 미리. 오늘 주고 오늘 간 거는 소용없어. 미리 줘야죠? 뜨기 전에 줘야 돼. 뜨기 전에. 그건 다른 말로 말하면 뭐래. <clears throat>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그죠? 네. 어, 며칠 날 줬냐? 어, 동국제강이 일월 육일 날. 아유, 맞나요? 일월 육일 날이죠. 일월 육일 날. 일월 육일 날이면 지난주에요. 지난주에. 충분히 어제, 어제 깎아줬네. 지난 금요일 날은 짱깨음선 맞았네. 육일 날이면 연날이네. 이날, 이날. 예, 오일선 근처 살아갔을 거니까 여기, <clears throat> 야, 오, 내가 추천하니까 뒤로 가 사라고. 이거 참 축복이야, 축복. 그죠? 아, 뒤로 빠지니까 또 배운 대로, <laughs> 배운 대로 있잖아요. 저기 있잖아요. 아유, 이거 추세가 망가졌네, 망가졌네. 예, 너무 올랐어. 어, 너무 올랐어. 이게 안 돼. <clears throat> 왜일까님은 브이아이피 회원인가? 왜일까님 브이아이피 회원이에요? 아, 그래요? 음. 어, 비밀은 음봉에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가들이 대부분의 돈을 잃은 사람들, 아직도 음봉이 뭔지 모르는 전문가들은 아직 득도의 길이 안 간 거예요. 득도가 하게 되면은 시세의 원리를 이해하고 깨달음이 오면 음선을 사랑하게 돼 있어. 알, 알겠어요? <clears throat> 음선을 사랑한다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무방, 무방에서 맨날 무료 추천주나 받을래? 여기 봐, 동국제강 이 사람은 몇 프로 났어? 지금 구 퍼센트 여기다 플러스 해야 되겠지? 동국제강 여기다 구 퍼센트 하면은 이 사람 지금 에, 평균 단가가 사천백 원이야. 동국제강 오늘 얼마야? 어? 동국제강 오늘 얼마냐? 만 이천 원. 몇 프로 났어? 이 사람 도, 평균 단가를 한번 봐주라고. 동국제강의 평균 단가가 팔천오백 원. <clears throat> 겁나게 수익 나와버렸죠. 그죠? 맨날 무방만 듣고 뭐 남들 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간 다음에 무료 추천주 받으면 뭐하냐. 바닥에서 하면 회비 다 빠지는데. 아주 짠돌이들 말이야. 그렇다고 돈이 없다고 내가 브이아이피 안 넣어주는 게 아니야. 돈이 없어도 편지 쓰고, 어? 자기 사연 쓰고 회개하고, <laughs> 어, 어. 카페에서 밴드에서 활동 열심히 하고 이런 거 하면은 다 해주잖아.
그래서 제가 오늘 성경 말씀 하나 가져왔어요. 음. 음. <clears throat> 부자가 되는 방법 딴 거 없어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써요, 써 빨리. 부자가 되기를 원하면서 구하질 않잖아요. 맨날 시장에 있는 인터넷 뒤지면서 공짜 정보, 김 사장, 이 사장이 들은 얘기, 대학원 동기한테 들은 얘기인데 너만 알려준다. 이거 다 찌라시야. 맞아 틀려? 음. 음. 응? 야, 진짜 여기 답이 여기 있잖아. 진짜 정보는 계좌가 있. 자, 주식시장의 모든 정보는 구십 퍼센트 찌라시다. 진짜 정보는 계좌가 말한다. 음. 그리고 어, 브이아이피 회원에 가입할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을 추천하세요. 추천하시면 제가 그 사람이 일 년 들으면 같이 일 년 듣게 해줄게요. 그 사람이 삼 개월 들으면 같이 삼 개월 듣게 해줄게요. 공짜로 공부하는 방법. 교회 갔더니 전도 못하면 애기라도 낳자 그러잖아. 그래, 회비 못 나면 전도라도 해라. <laughs> 이 말 정말 너무 재밌지 오늘. 빵 터지지 오늘. 여기 써있잖아. 전도 못하면 아기라도 낳자. 아유 참. 아, 요새 음, 아, 앞으로는 찌라시 정보는 <laughs> 필요 없습니다. 찌라시 정보. 어, 어. 대박 정보, 찌라시 정보, 어, 어, 어. 여권 정부. <laughs> 그지? 노래 하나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추천주는 여기서 받으면 돼요. 팔팔티비에 가면은 투자전략 추천주 여기 써있죠. 여기 누르면은 추천주 올라갑니다. 요거 다 누르고 많이 사지 말고 한 종목에 오 퍼센트 이상 넘기지 마세요. 좋은 거 많으니까. 오 퍼센트 이상 넘기면 조정받을 때 가슴이 찡하네요. 그래서 이거 봐라. 한국전력도 조정 들어오니까 아주 아프잖아. 오 퍼센트 이상 사면 아파. 그래서 아무리 많이 사도 오 퍼센트 넘기지 말고 진짜 포트폴리오 잘 짜는 거는 일 퍼센트 정도로 짜는 게 참 좋아. 음. 아, 백 종목 다 담으라고요? 진짜 맛있는 종목은 어디서 나오나? 내 계좌 봐봐. 꼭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전부가 아니야. 야, 계좌 보면 여기 답을 줘.
봐라. 카프로가 이름이 있냐? 한일 네트워크스 이름이 있냐? 이름 없지 않냐? 응? 동국철강이 뭐 이름 있어? 한국컴퓨터가 이름 있냐고? 수익은 그런 데서 더 나는겨. 중소형주 가치주가 수익 더 난다. 써요. 삼성전자 일 년 내내 올렸는데 더블 안 올라갔어. 응? 일 년 내내 시끄럽기만 하고 요새는 또 뭐 그는 어떤 놈은 또 종목 많다고 그냥 앞발을 까는 놈도 있더라고. 뻥 까는 소리 하겠네. 그래서 돈 벌었어? 이거 봐봐요. 계좌가 다 기가 막히잖아요. 요 밑에 있는 거 뭔가 좀 까보면 좋겠는데. 요 알짜 들어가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알짜. 요 알짜. 요 뭔 우선주 같고. 겁나 비싼 우선주네. 겁나 비싼 우선주. <clears throat> 요 신풍제지 이런 거. 아이고, 한국컴퓨터, 카프로, 고려산업 이런 거 보라고. 고려산업. 응? 일 년 내내 올라가는데 삼성전자 좋아. 좋긴 좋은데 일 년 내내 올라가는데 삼성전자가 더블도 안 올라가는데 고려산업 일 년 내 이건 육, 육 개월도 아니야. 육 개월도 아니야. 이천 원부터 어, 칠천 원까지 갔으니까 몇 프로 갔어. 그래서 여러분 포트폴리오 잘 나눠야 되는 거야. 야, 이 삼성전자 여기서 같이 출발했는데 얘는 같이 출발했는데 얼마 몇 올라갔어? 응? 삼천 원이면 두 배, 육천 원이면 삼백 배, 사백 퍼센트 올라갔다. 사백 퍼센트, 그지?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잖아. 배당 똑같이 줘. 삼성전자만큼 배당 준다고. 값이 좀 싸서 그렇지. 예? 그리고 소리가 안 나와. 소리가 모양이 안 좋잖아. 차트가. 그까짓 것 했더래요. 자, 그까짓 것이 돈이 돼, 안 돼? 예? 여러분 정말 주식은 그까짓 것 해서 대박 나는 거야. 예? 대한민국에 정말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 부자바만큼 <clears throat> 계좌를 보여주는데 봤냐? 어? 그래서 이제는 제가 시험 받고 여러분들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는 소수의 정예만 가르치려고 그래요. 진짜 이 사람은 돈을 꼭 벌어야 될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 응? 그런 사람들만 이제 돈 벌게 해줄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제 상담 신청한 사람들만 제가 받을 거예요. <clears throat> 여보, 여기 보자고. 동국제강도 보면 벌써 우리가 <clears throat> 팔천 원대 이게 한번 잘라먹은 거예요. 동국제강이 사실은 한번 해먹었죠. 먼저 한번 해먹었, 동국제강 알죠? 이것도 한번 해먹었잖아요. 이것도 미나리 해먹은 거예요. 아, 이게, 이, 이, <clears throat> 거시기 가면 다 있어. 미나리 해먹은 게. <clears throat> 여기 한번 해먹고 두 번째, 뭐, 봐봐요. 여기 회원 소감문에 가면은 <clears throat> 어디, 어디에 보면은 고려산업 계좌가 있을 거야. <clears throat> 고려산업, 산삼주 미나리 기법, 여기 삼산주 미나리 기법. 이거 고려산업이지 이거. 아니네. <laughs> 이건 고려산업이 아니구나. 이게 뭐냐. 이거 인디에프 같으네. 이거는. 이거는 인디에프고 고려산업이 어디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 동신건설은 얼마 안 됐네. 고려산업 미나리. 봐. 이모작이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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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이게 녹색 글씨가 자동으로 써져요. 대신증권에는 이게 자동으로 써져요. 예, 녹색 글씨로 매도 자리. 그런데 보니까 어때요? 잘못 팔았죠. 잘못 팔았죠. 여기잖아요. 칠천. 그죠? 자, 매수가 천팔백 원대죠. 그죠? 그럼 여기 계산이 다 나와. 얼마였어요? 매수가 얼마야? <clears throat> 여봐요. 잘못 팔았잖아요. 이거 잘못 팔았어요. 여기 매도가가 막 삼천육백 원, 오천팔백 원 팔았잖아요. 우리 문제점이 뭐죠? 빨리 가는 종목은 빨리 파는 게 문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종목을 다 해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많이 난 분들은 엄청났죠. 그런 분들 계좌 지금, 지금 저 공개를 잘 못했는데 내가 <clears throat> 여기 보면 계좌, 미나리 빨갛게 오픈 아, 아, 무량님의 옛날 평화 여러분께 가볍게 감사합니다. 무량님 잘라먹은 거 보면 아주 참 기가 막힌 게 많아요. 예. 근데 여러분도 공부 많이 해. 여기 동구가, 동구가 안 해서 백 퍼센트 났네. 그지? 예. <clears throat> 동네 삼천. 근데 계좌를 같은 시간에 공부하면서도 계좌를 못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조석으로 막 주식만 사면 안달하고 막 안달먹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런 사람들은 아직 만지지 말아야 돼요. 골고루 담고 만지지 말아야 되는데 막 만져 막. 제일 문제는 샀다 팔았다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반도체 관련주 가는데 <clears throat> 아리온 있죠, 아리온. 아리온 같은 거가 지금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아리온 지금 우린 다 잘라 먹었는데 <clears throat> 반도체 관련주 이미 잘라 먹었는데 이게 보니까 잘라 먹고도 위로 더 가는 거예요. 이 상 나오니까 잘랐거든, 여기서. 상 나온다고 잘랐는데 지랄하고 이렇게 많이 나가잖아요. 잘 들어요. 지난번에 연말인가요? 단독으로 우리가 시황 써서 보여드렸죠. 뭐라고 썼어요? 단독. 대세 큰 장 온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정말 단독으로 제가 다 보내드렸어요. 엠에스씨가 이런 계좌를 만드는 걸 보면요. <clears throat> 사실 우리 클럽만큼 돈 버는 데 없어요. 그죠? 예. 우리 클럽만큼 돈 버는 데가 없습니다. 솔직히. 전문가 시황에 보면 <clears throat> 여기 단독이라고 <clears throat> 나왔잖아요. 큰 장 온다고. 대한민국이 가장 멋있는 나라다. 여기 보자. 단독 이천십칠 년 성장성 가장 높은 국가는 대한민국이다. 이미 <clears throat> 블룸버그나 이런 데서 다 인정한 거예요. 외국인들이 다. 응. 그 시황을 많이 읽어야지.